제가 4월 12일 홍콩 출장이 잡혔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웹3 페스티벌, 이 홍콩에서 열리는 웹3 관련 최대 행사, 바이낸스 CEO 자오창펑이 함께하는 이 페스티벌에 초청받아 참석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유띠와 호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이번 홍콩 출장 11일날 출발해서 12일, 13일 컨퍼런스에서 많은 대표 그리고 파운데이션, CTO 분들을 통해 수많은 정보를 제가 얻어올 예정인데요. 이 홍콩 숙소까지 해당 행사에서 다 지원해줘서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명함 보시는 것처럼 한국 대표로, 대표 트레이더로 제가 가는 거고요. 초청받아서 가는 것만큼 많은 CEO, CTO 분들과 좋은 만남, 좋은 자리, 그리고 애프터 파티 같은 사석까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 홍콩 웹3 페스티벌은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정말 많은 코인 프로젝트들이 함께 참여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체인링크, 마스크 네트워크, 캐럿, 해시쿼크, 니어, 파일코인, 네오, 오피사이드, 도도, 아발란체, 퀀텀, 맵프로토콜, 정말 업비트, 빗썸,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는 모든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프로젝트란 프로젝트는 다 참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프로젝트 CEO 그리고 파운데이션 프로젝트의 임직원들에게 물어보고 싶으신 질문들 제가 대신 물어봐 드립니다. 010-8459-8508번으로 종목명, 질문, 궁금한 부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 물어봐 드리고 그 답변에 대한 거 문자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홍콩 컨퍼런스에 없는 프로젝트는 세럼, 오미세고처럼 유의, 상폐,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전 세계가 홍콩에 주목하고 있고 이 홍콩 웹3 페스티벌 이후로 코인판의 흐름이 바뀔 테니까요. 갖고 계시는 종목 CEO에게 물어보고 싶었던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12일, 13일에 다 물어봐드리고 답변해드리겠습니다. 하물며 목표가, 이런 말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올해 시가총액의 목표는 어디입니까? 정도로 유하게 필터링을 해서 다 직설적으로 물어봐 드리고 답변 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부분 정말 이번 기회 아니면 CEO나 CTO한테, 파운데이션한테 물어볼 기회도 없을 이런 찬스 꼭 질문 남기셔서 궁금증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편에는 종목에 대한 많은 정보와 airdrop 프로젝트까지 나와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비트코인 상승 여력, 투자 심리, 극도의 탐욕 상태의 가능성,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역대 불장에서는 극도의 탐욕이 아니었던 적이 없습니다. 즉 진정한 불장으로 들어가려면은 극도의 탐욕의 이 영역에 진입해야지만 추가적인 대세 상승장이 올 수 있다는 건데요. 이 대세 상승장에서는 지금 갖고 계시는 시드가 얼마여도 퀀텀 점프, 100만원 단위면 수천만 원으로, 수천만 원이면 수억 원으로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스팀 35%, 49%, 44%, 49%, 52%, 45%, 36%. 제가 어제 말씀드린 280원에서 290원 스팀 2차 수익 구간 30% 이상 익절까지 비중 30%로 리스크 관리까지 해드리면서 수익 40% 평균적으로 내셨는데요. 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 바로 정보, 그리고 올바른 해석, 그리고 현재 거시경제까지 3박자가 맞았기 때문에 큰 수익을 편하게 확신을 갖고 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릴 때 기술적 분석 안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하지만 정보를 따라올 수 없습니다. 이 정보의 차이를 느낄 수 있는 방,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 문자 숫자 1, 요새 문자도 무료인데요. 이 무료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 받으시고 카톡방 입장하셔서 지금 카톡방에서 이렇게 수익 내고 계신 분들처럼 꼭 수익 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수익 내고 계시는 분들, 이분들 말씀하시는 거 같이 보면은 둥이맘님 같은 경우는 전업주부이십니다. 영상 잘 보고 계시고 이제 떠먹여주는 것도 못 먹었었는데 이번에는 수익을 내봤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요. 아발란체님은 작년부터 계셨던 분인데 이제 너무 달달해서 이가 썩을 것 같아서 치과 예약 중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영상 잘 챙겨봐야겠어요. 역시 하면서 계속 수익 냈던 거 항상 봐오시는 분들이죠. 이런 꿀 정보들을 어떻게 알고 잡아내 주시는지 달달하네요. 다음 건 좀 더 적극적으로 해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수익 2번에서 3번 연속으로 40% 정말 편하게 보다 보면은 이 정보의 차이를 체감하게 되십니다. 여러분들도 정보의 차이를 체감하면서 현재 트렌드에 맞는 종목으로 수익 40%, 50% 꾸준히 계속해서 내실 수 있으니까요. 자산 우상향하면서 2023년에는 꼭 성공적인 투자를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방법 영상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하나 숫자 1 적어서 보내는 그 문자 하나가 그 시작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엔진코인입니다. 이 게임 시장 플러스 13% 보이시나요? 지금 같은 장에서 게임 시장 관련 코인만 가고 있는데요. 그 이유 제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엔진은 시가총액 5,700억 원 정도의 괜찮은 시가총액을 갖고 있고 튼튼한 NFT 그리고 P2E 블록체인 게임의 선두주자입니다. 우선 가까운 최근 시일 내에 큰 호재를 한번 같이 보시면은 파이널 판타지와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해당 IP를 가지고 블록체인 게임을 제공하는 전 세계에 엄청나게 많은 팬들을 가진 성공적인 게임이죠. 이 중요 게임 코인들의 일정 핵심은 제가 참석하는 웹3 페스티벌입니다. 메인 스테이지에 가장 사람이 많은 좋은 시간대에 메타버스와 NFT 그리고 GameFi 이 부분에 대한 엄청난 토론을 시작합니다. 참여하는 프로젝트, 여러분들이 메타버스, GameFi, 블록체인 게임 하면 떠올리는 모든 프로젝트 모두 참석합니다. 제가 여기서 이런 유명인 분들, CTO, 파운데이션 이런 분들하고 사담에서까지 나오는 정보들 4월 12일에 톡방에서 공유 실시간으로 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블록체인 게임이 위믹스, 넥슨, 모두의 마블, 국내는 이 세 개의 큰 회사가, 해외에서는 수많은 회사들이 산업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2021년에 보셨던 이 메타버스와 NFT 불장, 이 두 가지 키워드가 가져왔던 그 69K까지 이끌어간 이 불장 같은 이슈, 랠리, 유동성 유입, 4월 12일이 기회니까요. 이번 기회에 과거의 엑시를 저점에서 사는 것처럼 이번 기회에는 저점에서 매집해서 정말 고점에 팔아서 큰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그런 정보들 다 공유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엔진, 이 조정 파동에서 매수하지 못하셨다면 새로운 신규 진입 자리까지 카톡방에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꼭 공유 받으셔서 진짜 인생에서 몇 번 오지 않는 그런 불장 초입에 진입할 수 있는 이 찬스를 놓치지 말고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진입 후에 정말 고점에서 매도하려면 몇몇 종목은 정말 길게 가져가야 하는데요. 그 길게 가져가시는 동안 airdrop 프로젝트, airdrop 신청하면서 무자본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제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달성률 8%, 아비트럼, 그리고 블러. 최근에 가장 핫했던 두 가지 프로젝트로 800만원의 수익을 냈고요. 들어간 돈 없습니다. 시간 30분, 두 개 합쳐서 30분입니다. 여러분이 30분만 할애하시고 이 프로젝트들이 토큰을 발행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신다면 이런 수익 공짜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토큰 생태계, 코인판 생태계가 좋아지고 커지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현상인데요. 모르고 지나가면은 나중에 알게 된다면 800만 원을 손실 본 기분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ZK 롤업의 가장 유망주인 ZK 싱크 airdrop 정말 임박했고요. 딱 3일, 이 3일 이후로는 이제 이 만불 예상 수익을 벌고 싶어도 벌 수 없습니다. 아는 사람들, 빠르게 정보를 접한 사람들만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쉽고 빠른 정리 파일 받기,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airdrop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쉽고 빠르게 신청할 수 있는 정리 파일 그리고 공식 링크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3일밖에 없는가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이 싱크 공식 트윗에서 이제 mainnet에서 싱크스왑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이 이벤트를 기념하여 싱크 airdrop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3일이 지나면은 이제는 신청해도 받을 수 없다. 아비트럼보다 훨씬 더 유망하고 홍보 많이 되어 있고 그런 value를 갖고 있는 코인인데요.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 창시자가 찬양을 했던 기술력입니다. 지금 안 하시면 아까 보셨던 예상 수익 만불 약 1300만원. 이 영상을 보고도 신청 안 하시면 손실 본 거나 다름없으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 문자 airdrop이라고 보내셔서 이 airdrop 프로젝트 무자본으로 1억 만들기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